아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아니, 반겨주시지 않네. 아니, 기다리시는데 심심하셔서 노래를 한 곡 부르려고요. 형님, 남자 인생 한번 해주세요. 남자 인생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예. 박수 한번 해주세요. 음악 좀 키워주세요, 형님. 너무 작은데? 오케이. 마이크 리버브 넣어주시고요. 음악 조금만 내려주시고. 박수! 어둑어둑 해질 무렵 집으로 가는 길에 빌딩 사이 지는 노을 가슴을 짠나게 하네. 광화문 사거리에서 봉천동까지 전철 두 번 갈아타고 지친 하루 눈은 감고 귀는 반뜨고 졸면서 집에 간다. 아버지란 그 이름은, 그 이름은 남자의 인생. 호우! 박수가 작은데? 예! 그냥 저냥 사는 것이 똑같은 하루하루 출근하고 퇴근하고 그리고 캔맥주 한 잔 홍대에서 버스 타고 쌍문동까지 서른아홉 정거장 운 좋으면 앉아가고 아니면 지쳐서 집에 간다. 남편이란 그 이름은, 그 이름은 남자의 인생, 그 이름은 남자의 인생. 아, 리허설 하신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앵콜이 없네. 이런. 아, 앵콜 하고 싶은데 제가 먼저 앵콜, 이제 앵콜 이따가 제가 또 노래할 거고, 출연, 지금 출연자들이 리허설을 해야 돼. 이게 오늘 그 더 나은 사람들 창립 기념 이제 어, 기부 콘서트인데요. 이게 오늘 방송도 저희가 녹화를 해요. 방송을 뜰 거기 때문에 오늘 저희가 해야 되니까 어쨌든 간에 잠시 후에 저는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괜찮죠? 하, 멋있겠다. 제가 한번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소리 질러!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여기서 어디? 지금 여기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이 순간, 나만의 꿈이 나만의 소원 이루어질지 몰라. 여기 바로 와부시 힐러리움에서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말로는 뭐라 할 수 없는 이 순간, 참아온 나날 힘겹던 날 다 사라져간다. 연기처럼 멀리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 벗어 던진다. 지금 내겐 확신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젠 승리뿐.
그 많았던 비난과 고난을 떨치고 일어서 세상으로 부딪혀 맞설 뿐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것 내 육신마저 내 영혼마저 다 걸고 던지리라 바치리라 애타게 찾던 절실한 소원을 위해 지금 이 순간 나만의 길 당신이 나를 버리고 저주하여도 내 마음속 깊이 간직한 꿈 간절한 기도 절실한 기도 신이여 돌아가소서. 또 앵콜이 안 나오네. 아니 이거 무슨 뭐 시국으로 앵콜을 내가 이거 내 입으로 얘기해야 진짜. 아, 이번에는 누님 아내에게 있어요. 아내에게. 제 노래 하나 부를게요. 제가 신곡을 발표했는데요. 이천십팔 년에 발표했는데 제가 아내에게라는데 방송에서 몇 번 나왔고 요거 제가 작사 작곡한 겁니다. 그리고 작사 작곡했는데 제, 제가 저작권을 우리 집사람한테 줬어요. 그래서 이게 노래가 나올수록 우리 집사람 통장에 이렇게 꽂히는 그런 노래입니다. 지난달에 이만 오천 원 들어왔더라고요. 아, 이만 오천 원이 어디 땅 이만 원. 더 잘해주지 못해서 고마워요. 기다려요. 당신 사랑 보답할게요. 고개를 들어 나를 봐요. 내가 항상 여기 있을게요. 당신이 힘들고 지칠 때에 당신의 힘이 돼줄게요. 미안해요, 용서해요. 더 잘해주지 못해서 고마워요. 기다려요. 당신 사랑 보답할게요. 고개를 들어 나를 봐요. 내가 항상 여기 있을게요. 당신이 힘들고 지칠 때에 당신의 힘이 돼줄게요. 당신의 힘이 돼줄게요. 자, 다음 무대를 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이 노래는 말이죠, 사연이 있는 노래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 이 노래도 어떤 사연이 있는데 어떤 노래냐면 어떤 한 연예인이, 여자 연예인이 있었습니다. 그 여자 연예인은 굉장히 인기가 많았어요. 어, 가수로 출발했는데 너무너무 인기가 많아서 영화에 출연하고 어느 정도 인기였냐면 모든 남자들의 선망의 대상이었고 모든 여자들의 시기의 대상이었어요. 그리고 그 여자 가수는 어, 인기가 너무 많아서 그 같은 연어, 동료 연예인들 중에서 제일 유명한 남자 연예인과 결혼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세상에 부러울 게 없었어요. 그런데 그 여자 연예인이 아기를 못 낳는, 아기를 못 낳는다는 청천벽력 같은 그런 진단을 받게 돼요. 그래서 같이 결혼했던 남자 연예인한테 버림을 당합니다. 그래서 이 연예인, 여자 연예인은 너무 마음이 아파서 그 아픔을 매일 술로 달래고 매일매일 술 먹다가 또 술이 안 되니까 마약까지 손을 대서 검찰의 대대적인 마약 검사에 걸려서 감옥에 가게 됩니다. 감옥에서 매일매일 눈물로써 어, 반성의 나날을 보내다가 어느 날 하나님을 이렇게 만나게 되고 그날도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를 하다가 잠이 듭니다. 그런데 그 잠이 든 그 사이에 저쪽에서 어떤 빛 같은 빛이 쫙 비춰지면서 작은 소리가 들립니다.
받아 적어라. 받아 적어라. 그래서 그 여자애는 자다가 일어나 벌떡 일어나서 볼펜과 종이를 교도관한테 달라고 해서 그 들리는 소리를 받아 적습니다. 그래서 그 받아 적은 곡의 그 내용에다가 곡을 붙이는데요. 그렇게 탄생한 곡이 바로 여러분입니다. 음악 소리 조금만 올려주세요. 자, 그 상황을 여러분 생각하시면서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음, 내가 위로해 줄게. 네가 만약 우, 서러울 때면 아, 내가 너의 등불이 되리. 어두운 밤 험한 길 걸을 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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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등불이 되리. 허전하고 쓸쓸할 때 내가 너의 되리라. 나는 너의 영원한 형제요. 나는 너의 친구요. 나는 너의 영원한 노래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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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기쁨이요.
So smile, look at me, and I tell you what. Every, every, everybody passing through this way. So have faith and be told you can stop now. Now it's a stop. This is the way, only way. 나는 너의 영원한 형제요. 나는 너의 친구요. 나는 너의 영원한 노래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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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아우 힘들어. 아까 노래 좀 많이 해서 목이 조금 무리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박수가 저에게 약이 될 수 있습니다. 물 좀 마시겠어요, 물. 예. 주세요, 그냥. 아니요, 주세요, 주세요. 자, 마지막 힘을 내서. 나는 너의 영원한 형제요. 자, 두 손 머리 위로. 나는 너의 친구여. 나는 너의 영원한 노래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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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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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기쁨이여. 나는 너의 잘 나오네. 기쁨 감사합니다. 예, 예. 아까 초반에 좀 무리해갖고 내가. 자, 어쨌든 간에 다음에 또 이 노래는, 이 노래가 목 상태가 좋을 때 하면 기가 막힌 노래거든요. 감동을 줄 수 있고, 이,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곡의 노래가 여러분들한테 그 기쁨과 행복을 줄 수도 있지만 또 한 곡의 노래가 여러분들의 인생의 지표를 잘 제시할 수도 있는 그런 아주 의미가 있는 노래가 될 수도 있거든요. 자, 이번에는 좀 신난 노래 가도록 하겠습니다. 신난 노래 같은데요. 잠깐만, 아유. 이번에는 아 나야나 있어요. 나야나. 자, 오늘 좀 신나게 갈 테니까 좀 분위기 한번 바꾸겠습니다. 자, 다 같이 박수! 그리고 함성! 다음에 음악 주세요. 바람이 분다. 길가요 묵묵히 그냥 가기 서운하잖아. 가자, 박수! 헤이! 치고 치고 바람이 분다. 길가에 묵묵히 그냥 가기 서운하잖아. 나 한 잔 자네 한 잔 권편이 한 번은 내 세상도 오겠지. 아시아 내가 뭐 어때서 나 건들지 마. 운명아 비켜라. 이 목에서 행차신다. 때로는 깃털처럼 휘날리며 때로는 먼지처럼 밟히며 아시아 하늘을 살아왔네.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 밤늦은 골목길 외쳐 불러도 젖은 그림자 바람에 밀리고 거리에 흔들리는 발자국 어둠은 내리고 바람찬데 아니야 괜찮아 나 정도면. 야! 나 건들지 마 운명아 비켜라 이 멍게서 행차신다. 때로는 깃털처럼 휘날리며 때로는 먼지처럼 밟히며 아야 하늘을 사랑했네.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 밤늦은 골목길 외쳐보아도 젖은 그림자 바람에 밀리고 거리에 흔들리는 발자국 어둠은 내리고 바람찬데 아니야 괜찮아 나 정도면 아니야 괜찮아 나 정도면. 감사합니다.